생명이신 예수님. 신나는 찬스의 말씀 속으로 고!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죽지 아니하리니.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요한복음 11장 25절에서 26절 말씀. 아멘.
아야, 아야. 마르다와 마리아의 오빠 나사로가 많이 아팠어요. 마르다와 마리아가 예수님을 생각했어요.
예수님은 분명 오빠의 병도 고쳐주실 거야.
마르다와 마리아는 예수님에게 사람을 보냈어요. 어떻게 되었을까요?
예수님이 왜 안 오시지?
마르다와 마리아는 집에서 예수님을 기다렸어요.
하루 이틀 시간이
하루 이틀 시간이 지났지만 예수님은 오시지 않았어요.
오시지 않았어요.
나사로는 결국 죽고 말았어요.
<laughs>
마르다와 마리아는 슬퍼하며 죽은 나사로를 무덤에 묻어주었어요. 나사로가 죽은 지 4일째 되는 날이었어요. 예수님이 우리 마을에 오고 계세요. 마르다는 예수님이 오신다는 말을 듣고 예수님을 만나러 달려갔어요.
예수님, 예수님, 빨리 오셨더라면 나사로가 죽지 않았을 거예요.
마르다가 울면서 말했어요.
예수님이 말씀하셨어요. 마르다야, 네 오빠는 다시 살아날 거란다. 예수님이 다시 말씀하셨어요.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란다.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란다.
네, 예수님을 믿어요.
마르다는 마리아를 불렀어요. 그리고 마리아가 와서 말했어요.
예수님, 예수님, 빨리 오셨더라면 나사로가 죽지 않았을 거예요. <laughs>
예수님은 이 모습을 보시고 마음이 너무 아프셨어요. 예수님은 나사로의 무덤을 보시고 눈물을 흘리셨어요. 예수님이 말씀하셨어요. 돌을 옮겨 놓아라. 사람들이 무덤에 있던 돌을 치우자 예수님은 하나님께 기도하신 후에 큰 소리로 외치셨어요. 나사로야 나오너라. 그러자 놀라운 일이 일어났어요. 분명히 분명히 죽었던 나사로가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무덤에서 걸어 나왔어요. 마르다와 마리아는 깜짝 놀랐어요.
어머나 세상에, 오빠가 살아났어요.
마르다와 마리아는 그곳에 있던 많은 사람들과 함께 예수님을 믿게 되었어요. 말씀을 기억하면서 우리 친구들도 부활이고 생명이신 예수님을 함께 찬양해요.
예수님은 부활이요 생명이세요. 예수님을 믿으며 영원히 살 수 있어요. 예수님은 부활이요 생명이세요. 예수님을 믿으며 영원히 살 수 있어요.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무릇 살아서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무릇 살아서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내가 믿느냐. 아멘.
하하하 호호호 우리 가족 할렐루야 아멘 아멘 우리 가족 서로 서로 축복하고 토닥토닥 격려하는 사랑하는 우리 가족. 빨빨빨빨 뻘뻘뻘뻘 우리 가족 할렐루야 아멘 아멘 우리 가족 서로 서로 도와주고 토닥토닥 기도하는 믿음 가득 우리 가족. 히히히 헤헤헤 우리 가족 할렐루야 아멘 아멘 우리 가족 서로 서로 칭찬하고 토닥토닥 응원하는 행복가득 우리 가족.